교육부가 내일부터 이 주간 학원의 허위 과장 광고를 집중 단속합니다. 또 공교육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초등학교 삼 학년과 중학교 일 학년을 책임 교육학년으로 지정해 지원합니다.
프랑스를 방문 중인 윤석열 대통령이 국제박람회기구 각국 대표들을 초청해 공식 리셉션을 열고 부산을 지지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윤 대통령 방문을 계기로 유럽 첨단 기업 여섯 곳은 일조 이천억 원 한국 투자를 결정했습니다.
스토킹 범죄 처벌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 문턱을 넘었습니다. 앞으로는 스토킹 범죄 가해자는 피해자와의 합의 여부와 상관없이 무조건 처벌을 받게 됩니다.
경기도 수원의 아파트 냉장고에서 영아 시신 두 구가 발견됐습니다. 경찰은 삼십 대 친모를 영아 살해 혐의로 긴급 체포했는데 이 여성은 경제적으로 어려워 아기들을 낳자마자 살해했다고 진술했습니다.
온라인 과외 앱으로 만난 이십 대 여성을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한 혐의로 구속된 정유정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범행 전 오십 명이 넘는 과외 교사들과 접촉해 대상을 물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